안녕하십니까. 심心풀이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연경입니다. 최근 들어서 새롭게 등장한 범죄이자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떠오른 것이 있습니다. 바로 딥페이크인데요. 이 딥페이크 범죄는 누구나 쉽게 무차별적으로 많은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점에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딥페이크가 무엇인지, 그리고 딥페이크 범죄는 왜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실 세 분이 자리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세 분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 디지털 성범죄 안심지원센터의 문기현 센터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리고요, 서울 유현초등학교의 이지혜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서울 구로경찰서의 박진무 경사님 모셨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딥페이크 기술이 어떤 것이고 왜 범죄로 이어지게 되는지 그 의미와 배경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문기현 센터장님, 학생들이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립니다.
예, 어, 딥페이크는 디지털 성범죄의 한 유형입니다. 불법 합성에 해당하고요. 어, 딥페이크 말 그대로 딥러닝, 딥러닝 기술을 활용해서 페이크, 가짜 이미지나 비디오, 오디오 등을 만드는 것을 딥페이크라고 합니다. 어, 이번에 팔월부터 청소년들의 딥페이크 사건이 많이 이슈가 되었는데요. 이 경우에는 이제 어떤 사람의 얼굴에 다른 사람의 이미지, 특히 성적 이미지를 합성하는 경우가 가장 많았고요. 어, 이렇게 딥페이크가 이슈가 된 건 보도자료에서도 많이 나왔는데, 이제 딥페이크를 만들 수 있는 앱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고요. 이제 학생들이 이제 호기심에 이 앱을 이용해서 친구 이미지를 한번 합성해보고, 이런 것이 청소년들 간의 놀이 문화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그 쉽게 만들 수 있는 앱이 있어요?
예.
부모님들이 이렇게 모른다니까요. 그러면 이 딥페이크 기술이 범죄로 이어지는 그 배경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처음에는 그냥 재미로 이 얼굴이랑 그냥 이미지를 합성하는 데서 시작을 하는데, 이제 이게 점점 나아가면 이제 얼굴, 지인이나 친구의 이- 얼굴에다가 성적 이미지를 합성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이제 성범죄가 되는 것이죠.
처음엔 재미로, 그러니까 합성할 수 있는 기술을 알게 됐으니까 그 앱을 써보다가 나중에는 범죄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앱이 있다고 하니까 학생들이 쉽게 쓸 수 있어서 현장에서 피해로 집계된 상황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어, 박진무 경사님, 경찰서에서 실제로 이런 범죄들을 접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팔월 달부터 딥페이크 범죄가 이제 사회적인 이슈가 돼서 어, 지금 매일같이 최근까지 언론 보도가 됐었고, 어, 저희 관내에서도 예, 뭐 딥페이크 범죄 그 사건이 뭐 좀 접수된 건이 여러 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뭐 경찰청 통계에 의하면 예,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 어, 그 딥페이크 예, 성범죄로 인한 피해자 중에 한 백삼십여 명의 어떤 피의자가 예, 그 십 대로 어, 밝혀져서 한 그 비율이 한 칠십삼 점 육 퍼센트가 되고요. 그리고 올해 그 시월 달에 국회 그 국정감사 때 제출된 또 경찰청 자료에 의하면 어, 피의자 총 삼백팔십칠 명 중에 팔십삼 점 칠 퍼센트가 예, 십 대 피의자로 파악이 됐고, 그 중에는 만 십 세부터 만 십삼 세 미만의 예, 촉법 소년도 예순여섯 명이 예, 포함되어 있을 만큼 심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얘기 듣고 보니까 걱정이 너무 많이 되는데 이지혜 선생님 학교에 계시니까 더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네.
어떻습니까?
어, 청소년들의 경우에는 이 딥페이크 문제가 생각보다 심각한데요. 어, 먼저 이 학생들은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라고 할 만큼 디지털 기기를 조작하고 다루는 것에 굉장히 익숙한 세대입니다.
컴퓨터 없이 모바일로 접했던 친구들도 많잖아요.
그렇죠. 훨씬 많죠. 그리고 디지털 기기를 사용한 놀이 문화도 굉장히 발달되어 있고 인공지능 환경에도 매우 익숙한 세대거든요. 이러한 문화적인 특성 때문에 청소년들 사이에서는 딥페이크가 범죄라는 인식이라기보다는 단순한 놀이 문화 중 하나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아까 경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십 대 피의자들이 굉장히 많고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이 학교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우려스럽습니다.
잘 다루는데 범죄라는 생각이 없이 그냥 그 뭐 앱 하나 새로운 거 나왔구나 그거 써본다는 생각으로 범죄에 이르게 되는 현실인 거네요.
그렇죠.
예. 박진무 경사님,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게 제가 너무 놀랬던 게 십 대 가해자가 너무 많은데요. 그럼 피해자들의 비율도 십 대가 많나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어떤 그 사태, 그 딥페이크 범죄의 어떤 추이를 보면 어, 십 대의 어떤 가피해자 비율이 점점 늘어서 어, 최근 이천이십삼 년에 십 대 피해자 비율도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걸로 예, 보도자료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근데 십 대에 그런 피해를 당하면 이 친구들은 평생 상처로 안게 될 것이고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드는 일인데, 선생님, 학교에서 아이들이 이런 일을 일으키는 딥페이크 범죄를 저지르는 이유를 뭐라고 보시는 겁니까?
어, 그런, 그 이유는 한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먼저 첫 번째는 어, 문화 지체 현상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는데, 일단 디지털 기술이 발달했고 디지털 기술에 대한 접근성이 굉장히 높아졌지만 이에 반해서 그에 따르는 어떤 윤리 혹은 책임감은 그에 그만큼 발달하지 못하고 조금 지체되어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일단 뭐 비대면, 비접촉, 그리고 익명성이라고 하는 이 온라인의 특성에 기대어서 장난이나 호기심, 호기심으로 쉽게 범죄를 저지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또 다른 비행행위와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뭐 불법 합성물을 직접 내가 유포를 하거나 혹은 유포하겠다고 협박을 해서 이 합성물을 가지고 어떤 금전적인, 이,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용돈을 벌기 위해서 했다, 뭐 이런 거죠. 이렇게 자금을 마련하는 방법으로 딥페이크 불법 합성물을 활용하는 범죄가 일어날 수 있고, 이것이 제이, 제삼의 피해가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너무 예전에는요, 그 방송국에서 쓰는 씨지나 이런 것도 아유, 합성했네, 이렇게 딱 알았거든요. 근데 요즘엔 기술이 너무 발전해서 저 같은 보통 사람은 저게 합성을 한 건지 실제인지 잘 구분을 못 하겠더라고요. 센터장님, 이거 딥페이크로 만든 거를 구별할 수 있을까요? 그런 방법이 있나요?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딥페이크물이 들어왔을 때는 어, 합성인 게 조금 많이 누가 봐도 알 수 있을 정도의 네.
티가 났어요.
티가 나는 경우도 많았는데 이제 점점 기술이 발달하고 있다는 걸 저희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어, 딥페이크물이라고 들어왔는데 제가 봐도 이게 정말 딥페이크가 맞나 싶을 정도로 어, 육안으로는 확인을 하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You aren't realize basically how dumb you are. This is the example of what is possible with powerful computer and editing.
앞으로는 더 확인하기 어렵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예, 박진무 형사님, 딥페이크 범죄를 이제 문제는 얼마나 심각하게 인지하느냐, 그리고 이런 범죄를 저지르면 큰일 난다, 이런 인식이 있어야 되는데 실제로 그런 인식들은 기술이 발전하는 속도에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예. 그 피해자가 겪는 어떤 피해 정도는 어, 내 어떤 딥페이크 피해물이 언제 어디까지 좀 유포됐을지 모른다는 어떤 불안감, 그리고 내 주변 친구가 나를 도구로 이용해서 딥페이크물을 만들었다는 어떤 그런 배신감, 뭐 여러 어떤 언제까지 갈, 갈지 모르는 어떤 피해에 대한 어떤 예, 그런 불안감에 시달리고 있는데, 정작 가해자들은 이거를 이제 단순 재미나 놀이로 예, 만들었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어떤 괴리감이 가, 가장 좀 심각하다고 볼 수 있고요. 또 청소년기의 특성상 그 이제 딥페이크물을 확인한 어떤 친구들은 또 재유포되는 어떤 형식의 형식으로 되고 있어서 이게 사실은 그 피해 측면으로 봤을 때는 정말 예, 심각한, 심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피해자가 입는 피해와 가해자가 생각하는 그 간극이 굉장히 큰 것 같은데요. 선생님, 실제로 학생들이 이게 심각한 범죄라고 인식을 하나요? 어느 정도 인식을 하나요?
어, 학생들이 딥페이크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거는 양날의 검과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딥페이크 기술 자체에 대한 어떤 놀라움, 그리고 이 위험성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인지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 뭐 뉴스나 유튜브를 통해서 또 변조된 영상을 보았을 때 그게 얼마나 감쪽 같은지, 또 그걸로 인해서 어떠한 문제들이 발생했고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건 대략적으로는 알고 있죠. 그런데 그 인식이 실제적인 행동이나 어떤 예방으로 이루어 거기까지 이어지지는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제가 알고 있는 것과 굉장히 다르다고 느껴지는데요. 딥페이크 범죄가 무엇인지 그리고 왜 범죄로 이어지는지에 대해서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